이루어진 약속, 십자가 이야기, 그 쉰여덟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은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그 과정 속에 예수님은 자신의 걸음을 예루살렘으로 향하기로 결심하셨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는 예수님의 걸음은 복음을 위한 여정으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 그 첫 번째 마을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가장 빠른 길인 사마리아였어요. 하지만 그곳은 오랜 시간 동안 유대와의 갈등이 있었던 곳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곳으로 먼저 보내 머물 곳을 찾게 하셨어요.
실례합니다. 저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지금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지요. 혹시 오늘 하루 선생님과 저희들이 묵을 자리를 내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소문의 주인공이었던 예수님을 모두 반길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어요.
예루살렘으로는 왜 가는 것이요? 결국 당신들도 우리를 무시하는 유대 사람들의 편이라는 말 아니겠소? 우리 사마리아에 당신들이 머물 곳은 없을 것이요.
사실 그랬죠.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무시하며 더럽게 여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소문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사실이 그들은 매우 못마땅했죠. 제자들은 화가 났어요. 그동안 예수님은 유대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와 여러 이방을 다니며 기적을 행하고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돌아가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께 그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우리가 불을 명하여 저들을 멸망시켜버릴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도리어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심판이 아닌 구원이었기 때문이었죠. 바로 오랜 시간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도 여전히 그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셨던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다른 마을로 가기 시작하셨어요. 얼마 뒤 예수님과 제자들 앞에 한 서기관이 다가왔어요.
예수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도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조금은 이상한 말씀을 하셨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나는 머리 둘 곳이 없구나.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의 중심이 땅의 영광이 아님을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다시 무리를 보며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무리 중 몇 사람이 대답했어요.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따를 것입니다. 다만 먼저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잠시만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죽은 자들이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도록 하여라. 손에 도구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아니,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장례도 못 치른단 말이야. 게다가 가족들에게 하는 인사가 얼마나 걸린다고 그걸 못하게 하시는 거야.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그것이 아니었어요. 그들 마음 가운데 있는 미련을 말씀하신 거죠. 세상에 남아있는 미련과 집착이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방해가 됨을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우리의 모든 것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긴다는 말이에요. 어떤 대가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가 되는 삶이 제자의 삶이라는 거죠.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의 미련도 두려움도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일 번으로 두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모두 오늘도 샬롬.